안녕하십니까. 주식시장 파헤치니 남는건 구라뿐의 이몬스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옐런 미국 장관의 그 금리 인상 갑자기 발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건데요. 되게 재미났던 거는 불과 며칠 전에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죠. 재무장관은 조 바이든 대통령이 4,400조, 이 엄청난 금액의 지출 계획안에 동의하면서 인플레이션 별로 우려할 게 없다고 얘기했거든요. 근데 이 발언은 또 이 버핏, 그 워렌 버핏의 발언과 좀 우려에 좀 그 일침을 가하는 반대되는 의견이었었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재밌었는데, 저는 버핏은 인플레 심하다고 하고 또 옐런은 또 굉장히 신중하거든요. 그 전에 예전에 연준 의장 할 때도 보면 쉽게 뭐 생각 안 하고 하는 발언을 하는 사람이 아닌데, 그래서 의견이 상치돼서 되게 재밌었는데 불과 또 며칠 만에 또 금리 인상할 수도 있다고 또 얘기를 했습니다. 근데 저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, 참 재미난 게 미국이란 나라는 워낙 영향력이 크고 또 이런 재정정책에 대한 그 노하우가 크고 경험이 커서 실제로 어떤 뭐 금리 정책이나 재정정책을 하지 않고 이런 발언을 가지고도 굉장히 시장을 제어를 잘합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4,400조가 풀려야 되는데 이렇게 혹시 뭐 인플레이션 얘기도 나오고 우려될 수 있으니까 이런 금리 인상 발언을 통해서 잠깐 그런 과해질 수 있는 시장을 그냥 단순히 말로만 이렇게 언론 플레이로 또 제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저희 실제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엄청 가계부채가 엄청 늘어났는데요. 여기서 만약에 금리를 또 급격하게 인상해야 된다고 하면 진짜 한국은행과 정부의 고민은 굉장히 커질 수 있죠. 그리고 또 은행주는 지금 뭐 오늘 물 만나가지고 엄청 오르고 있지만, 솔직히 금융주가 이렇게 오르게 되면 시장은 급격하게 좀 위축이 될 수가 있어서 특히 기술주나 중소기업들이 굉장히 타격이 클 수 있어서 고민스러운 상황이죠. 경제를 이끌어가는 주체로서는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옐런이 이런 발언을 하긴 했지만 아마 당분간은 계속 이 최저금리, 저금리를 이어갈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특히 우리나라 정부도 최대한 가능하다면 이미 뭐 그전에도 미국과 한국의 기준금리 역전은 기존에도 있었던 일이라서 아마도 어떤 가계나 기업의 부담을 생각했을 때 이런 저금리, 쉽게 금리를 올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미 뭐 올린다고 해도 시장은 이미 대출금리는 이미 다 거의 오를 만큼 오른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이미 선 반영돼가지고 예대금리 차가 굉장히 커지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지금 뭐 은행주들 차트를 봐도 이미 뭐 많이 예전 수준으로 거의 다 돌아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또 금리 발언에도 또 가상화폐 이렇게 보안 쪽 포트로 보면 가상화폐 쪽도 큰 움직임이 없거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시장은 제가 볼 때 코로나로 인해서 엄청난 자금이 풀리긴 했지만 제가 볼 때 시장이 감내할 만합니다. 오히려 그동안에 전 세계 경제가 굉장히 위축되고 디플레이션에 오히려 빠져있던 게 오히려 이게 더 활성화되고 있고, 그런 활성화를 위해서 엄청나게 풀린 그 유동성은, 유동화 자금들은 또 시장이 잘 견디고 있는 제가 볼 때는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저는 큰 변동성이 없고 시장에 큰 위험성이 아니라면 계속 이런 엄청난 유동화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. 어차피 뭐 시간이 지나면서 화폐의 가치도 계속 또 떨어지는 만큼 또 인플레는 당연한 또 수순이라고 보거든요. 그리고 뭐 버핏이 염려하는 어떤 그 금리의, 아니 원자재나 다른 뭐 물가의 상승은 제가 볼 때 뭐 예전 수준, 그 코로나 전에 예전 수준 정도라고 보거든요. 오히려 예전 수준으로 물가가 돌아오거나 그 정도 돼야, 더 올라야 기업은 더 투자를 또 활성화할 수 있고, 또 기업이 더 투자하고 또 매출을 내는데 또 안정적이지 않습니까?
제가 볼 때는 지금 최근에 이 옐런의 발언은 제가 볼 때 약간 좀 그냥 언론 플레이성이 아닌가. 그래서 장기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크게 염려할 거 없이 계속 좀 시장을 잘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보면은 뭐 이런 옐런의 반응에 뭐 비웃기라도 하듯 일본이나 뭐 중국 다 오늘 시장이 좋습니다. 그리고 보면은 뭐 미국의 나스닥 기술주도 뭐 큰 영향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워낙 많은 미국의 어떤 정책이나 발언을 지켜봤던 사람들은 아, 이번은 그냥 약간 좀 언론 플레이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같습니다. 그래서 염려가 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좀 현금화를 좀 해놓으시고 시장의 변동성에 좀 추이를 지켜보시면서 뭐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좋겠지만 장기적으로 뭐 그리고 어느 정도 괜찮은 가격에서 매수한 분들은 시장을 좀 계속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큰 변동성이 있을 것 같지는 않고 계속해서 저금리는 좀 어느 정도 이어져 나갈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